아, 야, 비 오는데 웬일이야?
정말 짜증 나서, 아, 씨, 카메라 찍지 마라 하니까네. 뒷문 열어봐라.
뒷문?
어.
왜? 어? 뭐야? 오! 뭐야, 이거 설마 주려고 얻는 거야?
아씨, 비 맞는다. 참, 문 닫아라.
<laughs> 아, 부탁해, 그러면?
뭘 앞으로 타, 씨. 뒤에 그거 타라. 니 다 집에 가라, 씨.
뒤에 타? 아니.
아니, 그때 했잖아. 고모, 고모 이거 만드는 회사 한다고.
응. 어.
그래서 한 개 업어왔다.
어. 둘 다 내 거야, 그러면?
돌았나, 씨. 한 개만 들고 와라. 이 새끼 욕심 존나 많네.
어, 이쁘다. 어, 웨이브?
그거 왜 회사 한다.
아, 고모님이 하시는 거야?
응.
오, 몰랐네.
안 그래도 나왔길래 한 개 들고 왔다.
응. 와. 이 포켓도 있고, 주머니. 와, 좋겠다.
찬조입니다, 찬조.
아, 역시 우리 대구 화형.
아, 찍지 마라.
아, 장충형.
이 새끼가 한 개만 하네.
<laughs> 오, 고마워, 형.
웃기네. 그래, 고마움 잘해라. 씨발 또.
사랑 알지?
아니, 별로. 집에 가라, 빨리 가라, 꺼져라.
간다, 야.
집에 간다. 빨리 가라, 빨리 꺼져라.
간다.
어이, 가라, 가라.
안녕. 안녕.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오월달이 되기 전에, 오월달은 또 감성돔 금어기죠. 금어기가 오기 전에 마지막 이 봄 시즌 감성돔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 또 오랜만에 우리 또 친한 친구랑 같이 또 출조를 했는데요. 또 친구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재밌는 친구입니다. 여기 닉네임 뭐라고 하셨죠? 닉네임이?
닉네임이 바다가 내어줄 때.
<laughs> 닉네임이 바다가 내어줄 테입니까?
어.
이야, 이거 당진 아빠님보다 이거 더 하신 분이 왔네, 여기.
아, 다음에 더 했지, 덜하지 않죠.
오늘 안 그래도 뭐 고기 잡아가지고 우리 재우씨 또 먹인다고 하던데 맞나요?
마누라 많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하, 많은 기대를 안고 왔다.
기대에 부응하게 딱 잡아가. 아니면 지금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하, 오늘 못 들어가겠네요.
네, 들어가죠 뭐. 항상 잡는데 뭐.
오늘 꼭 잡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오늘도 재밌게. 날씨는 오늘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보면 엄청 좀 흐리고 바람도 지금 많이 불고 좀 안 좋은 상황인데 그래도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재수씨한테 또 고기 줘야 되니까 열심히 더 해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낚시 조끼를 안 입고 이 선상용 이렇게 레저용 조끼를 하나 입고 왔는데요. 대구 화영이 하나 챙겨줬는데 어웨이브라고 하는데 어 괜찮아요. 일반 조끼, 낚시 조끼 입으면 두툼하고 막 두껍고 움직이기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선상에서 참 간편하게 쓰기 좋습니다. 화영 고마워. 친구야, 낚시 그렇게 좀 편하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 아직까지는 고기가 안 들어왔으니까.
아, 이거 안 돌았어? 오늘 이제 분위기 싸한데.
그거 모르나? 원래 날씨 안 좋을 때 대물이 나온다는 거야.
하하하하하. 자신감은 좋네. 괜찮네.
그래, 자신감 항상 있어야지.
하여튼 파이팅 하자 좀.
그래, 니 뭐 낚시 시작했나? 낚시 안 하나?
아, 이제 할게.
그래.
좀 잡아도 되겠나?
그래, 좀 잡아봐라.
고기 좀 잡을게.
그래, 알았.
친구야,
와,
지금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엇같.
나도. 친구야,
와,
날씨가 이렇게 흐린데 선글라스를 왜 끼고 있는 거야?
있어 보이니까.
아, 있어 보인다고? 너 되게 없어 보여.
좀 이따 이렇게 해줄게, 내가.
있게 해줄 거야?
그냥 잡아줄게. 기다려봐라.
낚시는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하고 있지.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공 치고 있지. 니는 하나?
나도 공치고 있다. 아, 뭐야?
아,
터졌어?
아,
뭐 하는 거야, 친구야? 이 어려운, 어려운 시기에. 아, 참나.
아, 이거
친구야, 이러지 마라. 고기 다 녹아간다. 야, 되네, 오늘. 이거 터지면 안 된다, 이?
야!
이거 터지면 안 돼.
아이, 잘
좀, 좀 돼? 힘 많이 쓸 기다, 이게, 근데. 그렇지, 잘 타.
아, 한 마리 한번 잡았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다.
정체. 정체.
한 들고 포장 해줘 있어.
자,
아이고, 이쁘다, 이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어, 놀래라, 씨.
자,
걸렸나? 아, 걸려붙다. 감았다.
감았다고?
아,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
어,
고기는 있는데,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고기가 감았던 것 풀고 다시 나올 때가 있거든요.
걸렸어, 지금. 감았.
와, 시계 걸렸네.
어, 저기.
고기가 옵니다. 일단 제 느낌은 통발.
뭘 감았나?
터지지만 하면 되는데 있긴 있는 거 없나? 고기다 고기.
아,
아, 줄에 걸렸네.
아,
줄에 걸리붙네.
아,
아, 리비에 걸리붙네. 띠르링. 아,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아니, 난 터주는데 니는 잘 잡아내네.
오늘 좀 되네.
이야, 이건 좀 작다잉.
이건 좀 작네.
일단 그래도 킵해야지 뭐, 그자?
손맛은 맛이.
축하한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했네. 했어.
안 커예. 그래도 왔는 게 어딘겨.
이 몰카로 또 걸린다.
왜? 어! 아하.
아,
요 위치가 딱 그건갑다.
아, 여기 진짜 뭐 있다.
아,
아, 미치겠다, 여기 진짜.
오늘 마 날 잡아십니다. 오늘 마
자리 잘 잡았다.
낚시 우짜님 오늘 날 잡아시.
오늘 자리 잘 잡았네. 아, 진짜 저기 미치겠다, 정말로.
요때 효과음 한 개 내어줘야죠. 띠르링.
가서 이랬네. 아, 좀 바꿔요.
자, 낚시 우짜님이 놓친 물고기 제가 잡으러 들어갑니다. 괜찮겠어요?
낚시 웃자. 친구야, 너 좀 잡아도 되겠나?
와, 잡아라.
머리 진짜.
아, 또 사이즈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수 했다.
아, 사이즈 좋다. 한수 했네.
아, 너무 내가 오늘 내가, 어?
아, 딱 간만에 봅니다.
아, 아,
좋다. 내 찌 좀 사라진다 안 보겠다, 이거.
했다, 했다.
아, 좋다. 이거 사이즈 좀 돼 보이는데, 이것도.
너무 빨리 올라오니까.
수압 차이 때문에.
아, 한 마리 했습니다. 드디어 했네요. 낚시 웃자네요.
이제 좀 웃겠네요.
웃자. 친구야, 대물 했다, 대물.
팔자에서 한 칠십이 빠지는.
우와, 손맛 좋았나?
아, 나 손목이 얼얼합니다.
얼얼하더라. 이야.
얼얼합니다. 가있어.
친구야, 우리 이제 큰 거 잡으러 옮기는 거가.
그래, 자체일이 지겹다, 아이가.
지겹다, 아이가. 한번 옮겨보자, 아이가.
가자! 오자양에 가자!
고고고! 친구야,
와,
결국 돌고 돌아 다시 왔네.
멀리 가면 안 되지. 자기 집에서 해야지.
음, 여기서 불 태우는 거야?
이렇게 불 태우고 마지막 유정의 미를 가자.
그럼 멋있게 낚시웃자 한번 해줄래?
낚시.
<laughs> 좀 귀여웠다잉?
아니, 저란 낚시 오는 사람들은 다 왜 이러는 거죠? 무슨 마가 끼었나? 진짜 희한하네.
너무 좀 쓸란가?
까만 거 저기다. 오, 한 방, 한 방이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자, 자, 자. 이야, 사이 좋네. 오늘 수박 봤네요.
아, 또 오늘 좀 괜찮았어.
괜찮으십니까? 한 말씀 하세요.
만족합니다. <laughs> 낚시 웃자.
만족합니다. <laughs> 낚시 웃자. 아, 이거 오늘 터진 게 많아서 요거밖에 못 잡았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오겠습니다. 낚시 웃자.